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면이에요. 물이 끓으면 스프 얼른 넣어주시고요. 라면 퐁당. 여기에 오늘은 복어 피, 복어 껍질이 들어가요. 복어 껍질 꼬들꼬들 촉감 좋은 복어 껍질. 여기에 미나리, 미나리도 넣어주시고요. 계란, 청양고추, 파, 양파, 집에 있는 야채 모조리, 집에 있는 야채 안 먹는 야채 있으면 라면 끓일 때 넣어도 돼요. 고춧가루 얼큰하게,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맛있게. 오늘 라면은 꼬들꼬들한 촉감에 복어 껍질이 들어간 거예요. 미나리를 넣어서 국물 맛은 더 시원하게 하고 건더기는 꼬들꼬들하게 재밌게. 국물 맛있겠죠? 오늘은 복어 껍질과 미나리랑 같이 먹는 라면이었습니다.